FK 5 1 12 자동 소화 시스템의 작동 원리 간략 버전. FK 5 1 12 자동 소화 시스템은 Novec 1230으로도 알려진 FK 5 1 12 가스를 사용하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소화 시스템입니다. 이 시스템은 가스 저장 용기, 중앙 제어 패널, 전자 밸브, 화재 감지 및 경보 장치 등으로 구성됩니다. 화재 발생 시 감지기가 신속하게 반응하여 경보와 경광 등으로 대피를 유도합니다. 설정된 지연 시간이 지나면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종료와 함께 가스가 자동으로 방출됩니다. FK 5 1 12는 10초 이내에 화재를 진압하며 전기 비전도성, 무색 무취, 잔여물이 남지 않아 전자장비와 인체에 모두 안전합니다. 이것이 FK 5 1 12 자동 소화 시스템의 기본 작동 절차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이나 문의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.